오늘부터 데살로니가 전서를 묵상하겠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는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쓴 편지입니다. 사도 바울이 제이 차 선교여행 때에 쓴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연도는 주후 약 오십 년경, 오십 년에서 오십이 년경으로 추정됩니다. 사도행전 십팔 장 오 절에 보면 실라와 디모데가 마게도냐부터, 마게도니아로부터 내려왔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에 있는 지역이 바로 마게도냐 지역입니다. 실라와 디모데가 데살로니가에서 와서 바울과 합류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 전에 바울이 디모데를 데살로니가로 보냈는데 나중에 바울이 고린도에 있을 때에 디모데가 다시 돌아왔을 때였습니다. 그때 디모데가 가지고 온 데살로니가 교회의 최근 소식들을 듣고 기록한 것이 바로 데살로니가 전서입니다. 그러니까 기록 장소는 자연적으로 고린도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 중에 일부는 자기들 중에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인의, 어, 그리스도의 재림, 그리스도의 재림이 있기 전까지는 아무도 죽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던 겁니다. 그런데 나중에 그렇지 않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는 죽은 그들이 사랑하는, 어, 죽은 그 우리 형제들의 사랑하는 사람들에게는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지, 그러니까 먼저 죽은 그 형제들에게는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지를 아주 궁금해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은 주님과 함께 있다가 주님이 재림하실 때에 그들의 살아있는 영혼이 주님과 함께 돌아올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죽은 육체가 살아나서 공중에서 주를 맞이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살아있는 우리 성도들은 주님이 오실 때에 지상에서 들려 올라갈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주와 함께 있을 집으로 가서 영원히 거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일 장에서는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성숙한 신앙과 본이 되는 생활이 널리 알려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감사의 이유가 무엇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성도의 성숙함으로 인하여서 감사했습니다. 삼 절 말씀입니다. 또 우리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여러분의 믿음의 행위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둔 소망을 굳게 지키는 인내를 언제나 기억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 절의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성도들로 인하여서 하나님께 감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성숙한 신앙 때문입니다. 그들이 어떤 성숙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까? 바로 믿음의 행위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가 있었다고 말을 합니다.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행위는 믿음에 기초했습니다. 인간적인 계산이나 주변 상황에 휘둘리거나, 휘둘리거나 그렇게 하지 않고 오직 믿음으로 판단을 하고 믿음으로 사역을 감당해 나갔다는 것입니다. 또한 사랑의 수고를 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이 감정에만 머물러 있으면 안 됩니다. 수고가 따라야 합니다. 말로만 하는 고백이나 감정으로 또 그, 그들의 애틋함 이런 것들을 넘어서 서로를 섬기는 그런 실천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제가 자주 말씀을 드렸듯이 우리 마음에 있는 사랑이 행동으로 나타날 때는 바로 섬김으로 나타나야 한다는 것이, 것을 이렇게 우리는 기억해야겠습니다. 또한 사도 바울은 우리 주 그리스도께 둔 소망을 굳게 지키는 인내라고 말을 합니다. 그 당시 데살로니가 교회도 역시 다른 교회들 못지않게 많은 핍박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인내를 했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도 역시 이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 그리고 소망의 인내로 점점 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데까지 이르게 되어야 하겠습니다. 둘째로 다른 성도들에게 본이 되었기 때문에 감사했습니다. 육 절과 칠 절입니다. 여러분은 많은 환난을 당하면서도 성령께서 주시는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들여서 우리와 주님을 본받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여러분은 마게도니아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신도들에게 모범이 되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성도들에게 모범이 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모범이, 모범이 되었다고 말합니까? 바로 어, 사도들과 주님을 본받는 사람이 되었다는 말입니다. 많은 환난을 당하면서도 성령께서 주시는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들였다는 겁니다. 그 당시는 주로 유대인들로부터 받는 핍박이 컸습니다. 사, 사도행전 십칠 장에 보면 사도 바울도 데살로니가에 가서 전도를 할 때에 유대인들로부터 큰 핍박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곳을 피해서 도망하여 베레아로 갔던 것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데살로니가에 있는 유대인들이 사도 바울이 베레아에서도 복음을 전한다는 말을 듣고 어, 베레아까지 가서 소동을 일으켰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있는 형제들이 사도 바울을 또다시 피신을 시킨 적이 있었죠. 이런 것을 볼 때에 특히 데살로니가 사람들이 기독교를 핍박하는 일에 굉장히 열심히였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데살로니가 교회가 얼마나 거기에 힘이, 어, 거기에서, 어, 신앙생활을 하는 가운데 힘이 들었겠습니까? 그렇지만 그들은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들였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사도 바울이 그렇게 핍박을 받았다는 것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역시 주님도 역시 그런 핍박이 있었고 고난이 있었다는 것을 그들은 알고 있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바울도 방금 읽은 육 절의 말씀과 같이 데살로니가 교회들을 향해서 우리와 주님을 본받는 사람이 되었다고 칭찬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모든 일에 있어서 다른 성도들에게 좋은 본이 되었다는 것이죠. 우리 성도들의 삶에 있어서도 이런 모범적인 삶을 살 수가 있어야 합니다. 특별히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큰 핍박은 없지만 여러 가지 주의 일을 위해서 힘을 쓰고 애를 쓸 때에 불편함이 있고 또, 어, 고난이 있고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겨나가고 기쁨으로 받아들이는 그럴 때에 그것이 바로 많은 성도들에게 본이 된다는 겁니다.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사도들과 그리스도를 본받았던 것처럼 우리도 역시 앞서간 우리 믿음의 선배들과 그리스도를 본받으면서 살아갈 때 다른 사람들에게도 본이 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성도들에 대한 아름다운 소문 때문에 감사했습니다. 팔 절 말씀입니다. 주님의 말씀이 여러분으로부터 마게도니아와 아가야에만 울려 퍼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여러분의 믿음에 대한 소문이 각처에 두루 퍼졌습니다. 그러므로 이것을 두고는 우리가 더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앞서 두 번째 대지에서도 어, 마게도냐와 아가야 지역 성도들에게 본이 되었다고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방금 읽은 팔 절에서는 어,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믿음에 대한 소문이 마게도니아와 아가야뿐만 아니라 각처 두루 퍼졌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뭐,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아름다운 소문이 이렇게 널리 퍼졌다는 것이죠. 오늘날 한국 교회는 세월이 갈수록 좋지 못한 소문이 많이 도는 것을 볼 때에 참 안타까운 마음이 많습니다. 물론 일차적인 책임이 목회자를 비롯하여 교회 지도자들에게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 성도들도 역시 잘 해야 됩니다.
해밀턴 지역에 있는 한인교회의 커뮤니티 속에 있는 어, 교회들에게 좋은 소문이 퍼지기 위해서는 먼저 어, 우리 주사랑교회가 잘해야 합니다. 우리 교회가 특별하기 때문에 우리가 먼저 잘해야 된다는 그런 말이 아닙니다. 각자가 먼저 잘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럴 때 다른 소문들도, 다른 사람도 역시 이런 소문을 듣고 잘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기 때문입니다. 좋은 교회가 되어야 한다는 것은 바로 좋은 성도일 때에 좋은 교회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와 같이 각 교회가 잘하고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 주님께 영광이 되고 또 다른 교회들도 역시 그 소문을 듣고 본을 따라가려고 살아가려고 노력을 할 것입니다. 그래서 서로 서로 도전을 주고 격려하게 되는 겁니다. 어느 교회의 책임이고 누구의 탓이라고 해서는 안 됩니다. 때로는 교회의 어떤 한국 교회, 한국 교회의 어떤 교회가 잘 못하는 것에 대한 뉴스 보도가 나오기도 합니다. 그러면 일제히 그 교회를 손가락질하고 또 질책을 합니다. 저도 역시 그렇게 한 적이 많습니다. 그런데 교회는 모두가 한 몸입니다. 이웃교회가, 이웃교회의 죄가 곧 우리 모두의 죄가 되고 나의 죄가 된다는 생각, 생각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나의 잘못으로 생각하면서 또 회개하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이웃교회의 성공이 내 성공이며 이웃교회의 부흥이 내 부흥이라는 그런, 그런 생각을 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내가 먼저 선한 일을 시작해야 하고 우리 교회가 먼저 선한 일을 시작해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에 그 소문이 퍼지게 되고 또 서로에게 격려가 되어서 이 땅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들을 잘 감당할 수가 있게 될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은 데살로니가 전서 첫 시간으로 감사의 이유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봤습니다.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성숙함으로 인하여서 감사하고 또 다른 성도들의 본이 되었기 때문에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데살로니가 성도들에 대한 그런 아름다운 소문으로 인해서 감사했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교회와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는 성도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